밥을 먹고 나왔어요. 식사를 하면서 거의 한 십오 분 동안 내가 <laughs> 먹방을 찍었거든. 막, 어, 시켰는지도 소개해주고, 어, 뭐 여러 가지 얘기를 많이 했단 말이지. 또 덴마크에 와서 이제 느낀 점 같은 거를. 근데 이제 제가 항상 이거, 이거를 꽂고 대화를 하거든요. 하나도 안 열리더라고. 어제 도서관 온 줄 알았잖아. 어제 도서관에서 내가 막 옹냥옹냥옹냥 하잖아. 근데 오늘은 그냥 옹냥옹냥 하는데 심지어 <laughs> 와, 가게에서 노래 틀어놓고 막 다른 사람 중간한 소리가 내 목소리보다 더 큰 거야. 큰일 났어. 더 올릴까 말까. 솔직히 말해서 내가 얘기하고 나서 이제 또 찍다가 또 나 이제 영상을 보면서 밥을 먹었단 말이에요. 이제 밥 먹어야지 하면서 <laughs> 내가 말한 건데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뭐 여러 가지 얘기를 했거든요. 이제 다시 여기는 이제 도시의 그런 가게들이라서 관광품 같은 거 이게 현지인들 위한 그지 않냐? 여기 여기는 열쇠공 같아요. 약간 철물점 같은 느낌. 그런 게 여기도 따로 있구나. 이제 그러고 여기는 꽃 시장. 저 건너편 조명 가게가 있었고. 아, 꽃이 너무 예쁘다. 보라색 꽃들이 가득하네. 사실 화분을 사주려고 했는데 그 친구가 그런 거 잘 못 키운다 그랬어. 화발은 어떨까? 만 삼천 원이야. 그 한 다발에 튤립이. 우리는 보통 만 원? 이거는 이제 안 피어서 칠천 원인가? 아, 아, 괜찮은데? 꽃을 선물해줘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색색인 것도 너무 예쁘고, 그죠? 여기 약간 인스타 사진에 건질 수 있겠는데? 근데 나 방송 중이죠? 독특해서 개나리도 이렇게 다 나와. 너무 예쁘다. 어, 꽃이 더 많아요. 백합류도 있고. 막 이런 거 감성 사진으로 많이 찍잖아. 근데 저는 감성 인간이니까 잘 찍을 몰라, 뭐 나중에 또 행복하면 된 거 아니야? 물론 이제 감성 사진 잘 찍으면 더 행복하겠지. 근데 나는 어쩔 수 없지. 주어진 것에 행복해야 되지 않겠어? 그렇다고 평생 불행하게 살 순 없잖아. 내 능력 부족으로 인해. 너무 예쁘다. 와. 어쩜 이렇게 예쁘게 할까?
이쪽도 구경을 한번 해볼까요? 이것도 약간 꽃나무 같아요. 거베라구나, 이 꽃이. 음. 이거는 작약인가? 작약인 것 같죠? 이건 튤립, 하얀 튤립. 하얀 튤립이랑 이 분홍색 튤립이 더 비싼 것 같아. 이게 조금 더 피어서 그런 걸까? 음, 너무 예쁘다, 근데. 사실 뭔가 간지나잖아요, 저는. 아, 이거는 아네모네. 아네모네. 아, 너무 좋고, 저 안쪽에 또 들어있어. 이런 것도 이것도 진짜 맛있어. 음, 갈 때 꽃이나 한 다발을 사다 줘도 좋을 것 같아요. 도서관 갈 거니까 지금은 버리고. 이게 이만 오천 원 구만 원인 건가? 굉장히 괜찮은데? 이거 처음 보다 이거 약간 그런 것 같아요. 꽃이 엄청 싸다. 이게 만 원. 음. 음. 음, 이것도 예쁘고. 음, 다 너무 예쁜데? 아, 그, 아, 약간 그 스타일이 조금 과감한 스타일 같아. 너무 플로리스트라는. 이게 뭐라 하지? 사실 그 과감함을 잘 이렇게 할수록 실력이 좋은 것 같아. 내 생각에는. 물론 이게 자기만의 그런 스타일을 뽐내는 거지만 안전하게 가진 않잖아. 예쁘다. 내 칠수록 호불호도 많이 갈리는데 이렇게 과감하게 하면서 예쁘기 쉽지 않지. 그래서 나는 그게 진짜 실력이 좋은 플로리스트를 하는 거라고 생각하거든. 와, 이거 너무 예쁘다, 이거. 꽃 예쁘다. 근데 원래 나는 꽃을 좋아해. 음, 이제 이쪽으로 계속 가면 저기는 전자기기. 그리고 마타스는 뭐 화장품도 팔고 뭐 전자기기도 팔고 텀블러도 팔고 뭐 약간 잡화점인 것 같아요. 여기는 이제 붕어빵. 한국 꽤 많아서 아래 보게 돼. 아이스크림집, 구두집, 음, 어 귀엽다. 여기 선글라스 집이에요. 너무 귀엽다. 옷가게. 아, 여기 진짜 진짜 큰 도시구나. 약간 어, 비 온다. 슬슬 비가 오나 봐. 진짜 그 여기 메인 스트리트였거든요. 아, 여기가 쇼핑몰인가? 그래서 사실 이제 영상을 찍고 있으면 내가 맵을 못 보잖아. 근데 뭐 약간 그런 재미로 그냥 다니고 있긴 하거든요. 왜냐면 이번 여행은 워낙 여유롭게 온 거고, 또 덴마크는 굉장히 안전한 나라고, 우리나라보다 안전하다던데? 그리고 이제 사실 시간이 남으니까 뭐 헤매더라도 다시 돌아오면 되지, 좀 더 걸으면 되지라고 생각을 해서 그냥 막 다니고 있어요. 근데 오늘 좀 춥다. 이제 슬슬 비가 오려고 그러네. 친구한테 우산을 빌려서 왔어요. 그 친구가 장우산이 너무 사고 싶었대. 이건 좀 열심히 찾아서 샀다고 하더라고. 그 덴마크도 유럽이잖아요. 근데 사실 유럽인데도 요즘은 되게 우산을 많이 쓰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아직 보통 이제 여기는 유럽은 비가 이제 빨리 내리고 빨리 그치고 요즘 한국도 뭐 그런 것 같긴 한데, 근데 하- 워낙 자주 내리니까 그냥 보통 그리고 자전거를 타죠. 자전거를 많이 타서 그런가? 그래서 바람막이를 입고 다닌대요. 그래서 바람막이 모자 쓰고 다닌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이제 장우산을 빌려주겠다고. 저희 장우산 안 판, 잘 안 판대. 장우산을 빌려주겠다고 해서 어, 나 현지인처럼 다닐 건데 그러면 바람막이 빌려줄까? 이러는 거야. <laughs> 그래서 장우산 빌려왔어요. 아, 예쁘다 여기 거리가. 약간 저기는 빵, 아, 주얼리네. 주얼리 집이 엄청 많다. 금을 사랑하나 여기는? 음.
Ja, 그렇게.
그런 맛집도 많고. 아, 유치원인가? 케어고? 아, 아기용품 반점. 아, 나 근데 솔직히 나 말 진짜 많이 하고 있는데 막 이제 여기에 살면서 지내면서 궁금했던 점도 다 물어보고 다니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리고 그거를 보통 아까 내가 밥 먹은 십팔 분이나 찍었어. 그래서 십팔 분이나 얘기를 한 거란 말이야. 근데 보통 내가 뭐 얘기할지 생각을 <laughs> 많이 하지는 않고 이걸 얘기했는지 안 얘기했는지만 기억을 한단 말이야. 그래서 약국인가 보다. 근데 무슨 얘기를 언제 했는지는 기억을 못 한단 말이야. 왜냐면은 내가 계획을 하고 <laughs> 얘기를 하는 것은 아니고 그냥 막 얘기하다가 생각나는 대로 계속 얘기를 하는 편이라서. 그래서 그 <laughs> 아까 십팔 분짜리에서 내가 뭔 얘기했는지 잘 모르겠어. 대충은 기억이 나거든요. 아, 뭐 평소랑 똑같이 뭐 여기서 이제 내가 느낀 점들 물어봤더니 어떻더라. 거기서 내가 느낀 거. 아, 그리고 내가 생각했던 거 사실 나는 한국에서도 이렇게 생각한다. 뭐 이러면서 내 생각 얘기했지 또. 우와. 아, 배부르다. <clears throat> 스시집. 유럽은 그 회로 만든 스시가 다양하지가 않아요. 오. 그래서 어, 이거 생각. 오. 그래서 스시집에 가면은 엄청 비싸거든요? 저 마트인가? 닫은 것 같은데? 그리고 특이한 건 아보카도 스시가 있어요. 이게 독일에서는 내가 충격을 받았다가 까먹고 살았지. 오랜 시간이 지났으니까 여기 올 수 있다. <laughs> 왜 제 아나스가 회랑 해산물 엄청 좋아하는데 내가 이제 회장이한테 <laughs> 포르투갈 가기 전에 나 여기 유럽 오기 전에 스시 먹고 왔다 이랬더니 생각 막 너무 웃는 거야. <laughs> 잘했다면서. 그 포르투갈에 해산물을 먹으러 왔다. 스시집이 근데 굉장히 많아. 막 그렇게 막 잘한, 음, 그렇게 <laughs> 맛있지 못한데 많아. 음. 그쵸. 약간 여기 오면서 스시집이 벌써 두 개인가 하나 갔는데? 빵집도 두 개 본 것 같은데? 빵은 여기 주식이잖아. 근데 빵도 만들어 먹긴 한다더라. 오, 그 도서관이 어딜까? 사실 아까 쇼핑몰 쪽이었을 것 같거든요?
아, 예쁘다. 음, 큰일 났죠? 근데 어쨌든 그래서 여기 스시는 뭐지? 너무 다양하지 않다? 뭐 이렇게 동료한테 얘기했는데 동료가 <laughs> 뭐였지 이제 막 뭐 연어랑 참치랑 뭐 뭐밖에 없어 이렇게 얘기해. 동료가 계란도 있잖아, 아보카도도 있잖아 이렇게 얘기했다고 <laughs> 얘기했는데 너무 재밌는 거야. 생각해보니 이게 맞다. 여긴 아보카도 스시가 있는 곳이었지. 어, 스시도 또 있어. 미쳤다. 근데 여기가 그 스시가 진짜 진짜 비싸요. 그리고 근데 우리나라 아보카도 스시 없잖아. 아보카도 비싸서 그런 걸까? 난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 지난번에 아 무슨 초밥을 진짜 조금만 먹어도 이만 오천 원이 나오는데 아쉬워. 그리고 어디 쇼핑하는지 여기 약간 피부 미용하는 데가 많은 것 같아요. 그 태닝하는데? 엄청 크게 있더라고. 그 부동산이 많아, 덴마크. 부동산 무슨 집이 얼마나 될까? 음, 수영장 있는 집이 떨어질 뻔했네. 이거거든요. 진짜 월세일까? 이오공공공공공공은 이천오백이잖아. 이 보증금일까? 그리고 일이오공공공 백이십오만 같거든요. 그리고 월세가 이백오십만 원이고 수영장 있는 저 집 이 층이랑 지하 있는 것 같은 느낌. 삼 층까지인가? 월세 이백오십에 이, 삼, 사, 공 이백오십 아니지. 생각해보면 덴마크 이백 원이잖아. 우리 일 원에. 아, 두 배랬지. 맞다 맞다. 그러면은 맞네 맞네. 오천만 원에 이백오십인 건가? 보증금이 싸니까 그런 건가? 이게 보증금 맞을까? 합, 탭, 탭, 법 어쩌고? 음, 굉장히 멋있어요. 에? 보증금 아닌가 봐. 이거 월세 구십이라, 구십오라고? 빌라? 잘 모르겠어요. 덴마크도 집값이 엄청 비싸다고 들었습니다. 왜 막 그 공원 갈 때 있던 거기 삼십억이래잖아. 완전 부자인 거지. 미쳤어. 아이스크림 집인가 봐요. 아닌가 봐요. 뭐 아무것도 없네. 지금 출근인가 봐요. 아, 여기 피부관리실.
마사지실. 미용실, 미용실도 엄청 많다. 좀 싫어 그런가? 음. 어쨌든 재밌네요. 여기 카페가 많아요. 링비. 걸어오면 한 사십 분 걸린다는데. 그린망고. 어쨌든 아, 나 점점 솔직히 말해서 보여줄 거 없는데 그냥 말만 많은 것 같아. 외로운가? <laughs> 아, 타투집. 타투집까지만 찍고 말게요. 아, 여기도 부동산이잖아. 어제도 부동산 진짜 많이 봤어. 사실 가격을 봐도 모르니까 뭐가 여기도 보증금 개념이 있나? 기숙사는 있었거든요? 그럼 있겠지? 물론 덴마크는 아니었지만. 아, 여기 타투 멋지다. 아. 그러면 도서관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빠이.